잠깐만, 근데 이 EPIRB가 바깥쪽으로 가는 게 맞죠? 아닌가? 부디 쓸 일이 없기를. 용. 정말 합니다. 이 마스트에 있고요. 네, 새로 구입한 EPIRB입니다. 이렇게 등록을 해서 저희 고유 넘버가 있고요. 지금 이 친구인데 이 친구를 이제 달아야 돼요. 그래서 이 장착하는 방법을 좀 연구를 하고 있고, 베스턴 뒤에 달려고 하는데 일단은 기존에 달았던 작은 판이 있어서 저 판을 활용을 해가지고 달려고 합니다. 오늘도 엄청 더운 날씨고요. 이렇게 있습니다. 해보자. 옛날 달려있던 브라켓이거든요. 근데 일단은 저 플레이트가 EPIRB였던 건 맞네. 이 지금 구멍과 저쪽에 있는 제가 추측했던 저 stem plate가 똑같은 것 같습니다. 이 친구, 조그만 친구 보면은 위치가 맞아요. 위치가 맞아요. 응. 위치가 맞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 그냥 그대로 EPIRB로 쓰면 되겠네요. 근데 문제는 구멍을 4개를 뚫어야 돼요. 요렇게. 요렇게. 근데 이게 상당히 지금 두껍거든요. 한 2.5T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한 스텐 316 같은데 엄청 안 뚫릴 거란 말이죠. 근데 이 친구를 그대로 재활용은 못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이거는 EPIRB 스탠드가 맞는 걸 확인했고, 이 브라켓을 그대로 EPIRB로 쓸 거니까 일단 얘를 떼자. 일단 얘를 떼자. 될 것 같아. 좋습니다. 확인했고요. 저 EPIRB bracket을 떼서 구멍을 뚫을 겁니다.
좋습니다. 짠. 따따. 구멍 뚫을 위치를 표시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표시를 조그맣게 했습니다. 뚫어보죠. 드릴 비트가 빠갈라서 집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줄게요. 줄게요. 힛. 뻥이지. <laughs> 힛. 뻥이지. 안 속네. 일로 오세요. 잘했어요. 놓으세요. 줘, 일로 와. 여기 놔둬. 홍나. 그렇지. 나. 잘했어. 아이고, 잘했어. 잘했어.
녹은 살금 썰어도 이거는 파손은 안 돼요. 예, 예.
스텐 30 사야서요.
예.
네, 좋습니다. 이렇게. 철물점에서 볼트너트 세트를 새로 사왔습니다. 아쉽지만 316은 없었고 304로. 그래도 강도가 나쁘지 않다고 하시니까 일단은 쓰고 다음에 부식이 되면은 또 교체하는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면은 스텐 316을 주문하거나. 이게 이제 원래 있었던 배에 있었던 EPIRB 거치대고요. 여기 이제 구멍을 뚫어서 지금 이 EPIRB를 장착을 할 겁니다.
이거 MMSI 세팅 해서 온 건가?
아니야. 아, 그거 하면 안 돼.
어?
돼 있어.
돼 있는 거지?
VHF 말하는 거죠?
어?
아이콘 VHF.
어, 어.
그거 다 되어 있는 거예요.
오케이.
작동 잘 돼요?
어.
오케이. 우와, 뭐야. 꺼도 돼? 오씨, 깜짝이야. 떨어졌죠. 아, 근데 이게 길면 더 문제가 되겠네. 이게 우리가 있는 곳으로 튀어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수도 있겠군요. 너무 긴가? 그랜도 잘라. 아, 볼트가 필요한 게 아니고 탭치로 돼 있네. 탭으로 돼 있네. 그러면은 넣기는 쉽겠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걸로 하고 또한 설치를 한번 해볼까요? 항상 이런 작업을 할 때는 나사를 떨어뜨리지 않을까 조마조마합니다. 조마조마. 잠만, 근데 이 EPIRB가 바깥쪽으로 가는 게 맞죠? 아닌가? <laughs> EPIRB가 우리 쪽으로 보이도록 해야 되나? 바깥쪽인가? 찾아봐야 되겠다. 우리 쪽으로 보이도록 되어 있는 거네. 맞나?
저번 요트에서는 바깥쪽으로 돼 있었었는데. 호호, 퍼플렉시티에도 통화할 수 있는 기능이 있네요. 서로 이제 음성으로 주고받으면서 물어볼 수 있는 거죠. 들려?
물론 네, 잘 들려요. 지금 음성 상태 괜찮고 질문이나 궁금한 점 편하게 말씀해 주세요.
자, 요트에 다는 EPIRB, EPIRB라고 부르는 것을 달고 있어.
네. 아, EPIRB 얘기하시는군요. EPIRB는 전자책 포맷 중 하나로 많이 쓰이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
그게 아니고 EPIRB라고 하는 요트 안전 장치 중에서 송신하는 GPS 송신 장치야.
아, 이해했어요. 그러니까 EPIRB라고 하는 그 조난 구명용 위치 발신 장치를 말씀하신 거군요. 이 장치.
응, 맞아.
네.
그래서 그걸 지금 설치를 하는 과정에서 EPIRB를 바깥에서 보이도록 달아야 할지 아니면 안쪽에서 보았을 때 보이도록 달아야 할지를 조사 중이야.
아, 그러시군요. 보통 EPIRB는 구조 신호를 확실하게 발신할 수 있도록 장애물 없는 곳에 설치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보통은 외부에 잘 보이도록 장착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야 신호가 방해 없이 나가고 위성이나 수색팀이 빠르게 포착할 수 있거든요. 기존 매뉴얼이나 설치 지침을 한번 확인해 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47피트나 50피트 이하의 세일 요트는 어떻게 달지?
일반적으로 50피트 이하의 세일 요트라면 EPIRB는 주로 외부에, 특히 선미나 돛대 근처, 하늘이 확실히 잘 보이는 곳에 설치하는 게 좋습니다. 내부에 두면 신호가 잘 막히거나 약해질 수 있어서 최대한 개방된 공간에 고정하는 게 일반적이에요. 그리고 탈출용 보트나 구명정에 쉽게 옮길 수 있는 위치에 두면 더 효과적이죠.
그러면 사실상 보이는 위치는 상관이 없겠고 그냥 stern 쪽 lifeline 쪽에 달면 되겠네.
맞아요. 사실 EPIRB는 외부에서 잘 보이느냐보다 신호가 위성으로 바로 송신될 수 있는 공간에 있는 게 핵심이에요. 그래서 선측 라이프라인 쪽, 특히 방해물이 적고 하늘이 확 트인 위치라면 충분히 괜찮습니다. 그렇게 설치하면 신호 발신도 안정적이고 비상 상황 때도 쉽게 접근할 수 있으니까요.
좋아. 그러면 우리는 EPIRB를 바깥에서 보았을 때 보이는 위치로 달 거고 stern에 달게.
네, 그럼 그렇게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미 쪽에 설치하면 신호가 방해받지 않고 비상시에도 바로 접근할 수 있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설치할 때 튼튼하게 고정하고 필요할 때 바로 꺼낼 수 있는 위치인지도 꼭 확인하면 좋겠네요.
오케이, 고마워.
천만에요. 도움이 되셨다니 다행입니다. 혹시 설치하면서 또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물어보세요.
퍼플렉시티로 한번 해본 거고요. 좋습니다. 저희는 근데 지금 여기 위에가 이렇게 태양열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사실상 일단 이쪽밖에 없는데 일단은 원래 있던 곳에 가는 게 맞는 것 같아서 원래대로 바깥에서 보이는 위치로 달겠습니다. 마저 한번 설치를 해보죠. 네, 설치를 잘 했고요. 이렇게 안 보이노? 네, 설치를 이렇게 잘 했고요. 이렇게 지금 설치를 했고요. 그런데 여기 지금 틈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한번 문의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흔들어도 잘 흔들리지가 않게 잘 설치를 했습니다. 네, 짠. 부디 쓸 일이 없기를.
아, 맞다.
왜 또?
어렵다.
할 수 있다.
어렵다, 어려워. 왜 이렇게 안 되냐.
할 수 있다.